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반값 할인, 코드웨이 XLR 마이크 케이블로 깨끗한 음질을 경험하세요. 3m 길이로 넉넉하고 튼튼한 캐논 젠더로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합니다. 4위입니다. 코드웨이 XLR 케이블로 깨끗한 음질을 경험하세요. 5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누릴 기회. 3위입니다. 마오노 고급 XLR 케이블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누릴 기회. 2위입니다. 카나레 밸런스 케이블로 깨끗한 음질을 경험하세요. 50cm 길이의 고급 XLR 케이블이 30,000원에 당신의 사운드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뉴트릭 카나레 XLR 케이블로 더욱 선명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3M 길이의 튼튼한 케이블이 당신의 음향 장비를 완벽하게 연결.